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윤정순입니다. 어, 바쁜 현대인들이 사실 아침까지 꼼꼼히 챙겨 드시기는 정말 힘들죠. 어, 그런데 아침을 또 그렇다고 굶고 나, 나가자니 좀 뭔가 헛헛하고 아쉬움이 남기 때문에 어, 대부분의 현대인들이 뭐 선식을 좀 챙겨 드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. 대형마트에서 예, 그런 제품들도 많이 판매를 하고 있고, 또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직접 곡물을 사서 예, 볶아서 이렇게 갈아서 물에 타서 아침 식사 대용으로 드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. 그분들에게 어, 꼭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. 예, 그 대부분의 선식들은 다 탄수화물이죠. 이 탄수화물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, 위장에서 소화가 된다기보다는 입에서 예, 저작작용을 일으킬 때 침이 분비가 되죠. 예, 아밀라아제라는 효소인데 이 아밀라아제로 충분히 범벅이 돼야지만 소화가 원활하게 일어나게 됩니다. 그런데 대부분의 선식은 물에 타서 이렇게 꿀떡꿀떡 마시기 때문에 이 침과 충분히 섞일 시간이 부족하죠. 당연히 소화, 소화장애를 일으킨다든지 위장 트러블을 일으키게 되고요. 또 이제 불완전 대사된 이 탄수화물 찌꺼기들이 장 점막에 이렇게 플라그를 형성을 하면서 장 환경을 망쳐서 장을 또 안 좋게 하는 그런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선식을 드시게 될 경우에는 충분히 입에서 예, 꼭, 꼭 오래 물고서 이제 우물우물 하셔서 침과 함께 섞어서 이렇게 소화시키는 그 소화작용을 도와주셔야 하는데요. 그렇게 하기에는 또 너무 또 바쁘시죠. 예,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 정말 필요로 하는 제품인 것 같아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이 트루플래닛이라는 제품인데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하루에 필요로 하는 이십 그램 정도의 단백질을 어, 충분히 공급을 해줄 수 있는 슈퍼 아미노산 형태로 되어 있죠. 어, 말하자면 지엠오를 사용하지 않은 완두단백, 예, 완두단백과 쌀에서 단백질을 추출해서 이 두 가지를 결합한 것을 슈퍼 아미노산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왜 동물성 단백질 그리고 식물성 단백질에서 얻어야 하는 우리가 하루로, 하루에 필요로 하는 필수 단백질을 아주 충분히 다 공급해 줄 수 있는 그런 슈퍼 아미노산 형태로 이 제품 속에 들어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또 한 가지 제일 중요한 거는 열한 가지 이상의 비타민과 아홉 가지 이상의 미네랄을 충분히 다 포함을 하고 있어서요. 아이들 특히 야채 과일 잘 안 먹죠. 그 영양제를 챙겨 먹이기도 너무너무 힘들잖아요. 근데 그런 아이들에게 아침 식사 대용으로 하루 한 끼 영양을 충분히 공급을 해줄 수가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또 한 가지 이 제품의 특징은 식이섬유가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어서요. 배변 활동에 문제가 있어서 변비라든지 아니면 설사 변비를 반복하시는 분들에게도 이 제품은 아주 탁월한 기능을 도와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이 제품도 되게 중요하겠죠. 특히 이렇게 어, 한 끼 딱 드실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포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딱 자르셔서 예, 물과 함께 쉐이크를 해서 드시면 어, 한 끼 식사 대용으로 충분하죠.
어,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초코 맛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닐라 맛이 깔끔하고 맛있습니다. 특히 바닐라 같은 경우에는, 어, 아이들이 좋아하는 과일들이죠. 바나나라든지 요즘에 뭐 많이 나오는 딸기라든지 오렌지 같은 것을 이렇게 같이, 어, 요 제, 그 포 하나와 같이 넣어서, 어, 우리 그 쉐이크를 해서 주잖아요. 이렇게 믹서기에 싹 갈아서 주게 되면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아침에, 분주한 아침에 바쁘게 막 국 끓이고 찌개 끓이고 이렇게 힘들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, 어, 간단하고 그리고 아주 깔끔하고 하루 영양을 충분히 넣어줄 수 있는 이런 제품으로, 어, 대체해 보시는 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특히 선식을 막 힘들게 하셔서 드시는 분들, 이분들에게 더 강력하게 권해드리고 싶어요. 오늘 트루플래니시 하루 한 끼, 하루의 건강을 충분히 지켜줄 수 있는 제품 소개시켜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